이번 영상에서는 인간관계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지혜를 얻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수백 마디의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중 어떤 말은 관계를 단단하게 만들고 어떤 말은 단 한 번으로 관계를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그렇지 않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말은 마음과 별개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우리는 더 쉽게 아무렇지 않게 상대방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말을 하곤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간관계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여섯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무심코 하고 있는 말이 있다면 오늘을 계기로 꼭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인간관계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여섯 가지 말. 첫 번째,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이 말은 상황을 해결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오히려 상대방을 더 불편하게 만듭니다. 누군가 실수를 했거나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라는 말은 위로가 아니라 비난과 예언자 흉내처럼 들립니다. 이 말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넌 원래 그럴 줄 알았다는 꼬리표를 붙여버립니다. 상대가 잘못했더라도 먼저 공감과 위로를 건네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이 문장은 겉보기엔 걱정 같지만 사실은 내 생각을 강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방은 이 말을 듣는 순간 아, 이건 내 의견이 아니라 내 기준에 맞추라는 얘기구나라고 느끼게 됩니다. 정말 상대를 위해 하는 말이라면 먼저 상대의 생각을 묻고 그 다음에 의견을 전해야 합니다. 내 생각은 어때? 라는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대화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그 정도도 못하겠어? 이 말은 직접적으로 상대방의 능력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비교심을 유발합니다. 특히 배우자, 가족, 가까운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하면 그 상처는 오래갑니다. 누군가가 무언가를 힘들어할 때 그것이 나에게는 사소하게 보이더라도 그 사람에게는 큰 산일 수 있습니다. 가치 판단을 내리기보다 먼저 상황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다른 사람은 잘만 하던데? 이건 비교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이 말은 의도치 않게 상대방을 열등한 사람으로 만들고 열등감과 반감을 동시에 키웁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정에서 이 말을 반복하면 상대방은 점점 자신감을 잃고 관계도 서서히 멀어집니다.
누군가를 동기부여시키고 싶다면 비교가 아니라 칭찬과 격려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내 방식이 궁금해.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라는 접근이 관계를 살립니다. 다섯 번째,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특히 화가 났을 때 이 말이 쉽게 나옵니다. 감정이 섞이면 이 말은 네가 나를 실망시킬 줄 알았어라는 강한 비난으로 들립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건 잘못을 지적하는 것보다 해결책을 찾는 것입니다. 한 번의 말실수로 신뢰가 무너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그건 네가 잘못 생각한 거야. 의견이 다를 때 잘못됐다라고 단정하는 건 대화를 논쟁으로 바꿔버립니다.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부정당하면 방어적으로 변하고 그 순간부터 상대의 말은 들리지 않게 됩니다. 의견이 다를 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내 생각은 조금 달라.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말하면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말은 칼보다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상대방의 마음속에는 오래 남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의 영향력은 더 큽니다. 인간관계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은 결국 상대방의 마음을 닫게 만드는 말입니다. 비난, 비교, 단정, 강요. 이 네 가지 요소가 들어간 말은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상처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좋은 관계는 잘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존중은 결국 상대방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는 말에서 드러납니다. 말은 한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상처가 아닌 힘이 되는 말을 건네보세요. 그것이 관계를 지키고 깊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